경찰 수험생 여러분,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상큼유자쌤입니다. 제가 지금 기출 복원 작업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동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좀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시험 좀 잘 보신 분들은 이제 면접 학원이나 면접 인강을 이제 알아보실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거는 이제 특정 학원은 이제 기출 족보만 이제 제공하는 학원도 있고요. 또는 어떤 모범 답안까지 제공하는 학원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학원에 다니든 인강을 다니든 이제 기출 족보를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터디원들과 함께 이제 같이 이제 면접 스터디를 하게 될 거예요. 이때 스터디 구성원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 같이 이제 책임감 갖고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이 모이면은 그만큼 이제 효과도 클 거고요. 그런데 혹시 울렁증이 있으신 분들은 저는 이제 스터디 외에도 개인적으로 스터디를 좀 더 부과하셔서 연습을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차라리 스피치 학원의 도움을 받으셔도 좋습니다. 요즘 스피치 학원들은 워낙 이제 뭐 국가직, 지방직, 경찰 전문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필기 점수가 높지 않은데 1차를 합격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는 좀 죄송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2차도 같이 준비하면서 면접 준비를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최종 불합격하신 이제 수험생들 중에서 은근히 필기 점수가 낮으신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래서 혹시 필기 점수가 높지 않으신 분들은 좀 힘들더라도 혹시 모르니까 2차도 준비하시면서 면접을 같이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번에 점수가 잘 안 나오신 수험생분들이에요. 이런 수험생분들은 이제 2차가 8월 31일, 이제 다시 또 몇 개월 안 남았습니다. 지금 체력이나 좀 힘드신 분들은 저는 간단하게 빠르게 지금 5월 1일 되기 전에 여행을 다녀오세요. 그리고 다시 5월 달부터 다시 공부를 시작하는 거죠. 이때 유의할 점은 먼저 여러분들의 약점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단순하게 시간을 늘리셔서 공부를 하시게 된다면 결국 공부한 양은 많은데 결국 또 약점을 보완을 못해가지고 점수가 안 나올 확률이 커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오늘 만약에 이제 각 과목별로 이제 동영상, 기출 복원 동영상들이 뜨면은 한번 체크를 해보셔가지고, 아, 나는 지금 이 과목에서는 지금 이게 약하구나. 가끔씩 그 기출 복원 동영상을 체크 안 하시는 분 계시는데요. 체크를 한다는 거는 뭐 점수 확인뿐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되는 각 과목별 추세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다시 공부를 한다고 하면은 빠르게 여러분 선정을 하셔야죠. 여러분들의 수험 스타일 생각해서 누군가는 인강을 보실 분도 있고, 또 누군가 영어가 약해서 뭐 영어 과외를 할 수도 있고요. 또 누군가는 뭐 관리형 독서실을 갈 수 있고, 또 누군가는 의지가 없어서 강제 자습반을 갈 수도 있고요. 빠르게 빠르게 알아보세요. 그래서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정보를 얻으시고요. 그리고 다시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 공부를 하실 때는 각 과목별로 여러분들이 시작하는 단계가 다를 것 같아요. 아직 공부를 많이 못하신 분들은 다시 기본서부터 돌아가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고요. 나는 기본과 심화는 어느 정도 봤다. 그리고 다시 시작하니까 뭐 압축이나 요약을 보겠다, 이런 분도 계실 거고요. 또 누군가는 특정 과목은 아마 기출로 들어가시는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 과목별로 뭐부터 들어가야 할지, 어느 단계부터 들어가야 할지 빠르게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단순하게 그냥 양을 늘려서 공부를 하기보다는 반드시 약점을 체크하세요. 그래서 그 약점을 보완하실 생각으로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2차가 이제 8월 31일이라고 하면은 몇 개월 안 남았어요. 이때 유의할 점을 좀 알려드릴게요. 혹시 만약에 본인이 한국사랑 영어가 점수가 안 나오고 <laughs> 법과목의 점수가 잘 나왔다고 할게요. 이런 수험생분들은 다음에 공부할 때 영어랑 한국사에 꽂혀가지고 양을 많이 이제 투자를 하시고요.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반대 또 법과목은 또 어느 정도 점수 잘 나왔기 때문에 잘한다는 전제하에 줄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공부를 하면은 그러면 한국사 영어는 다시 또 오르지만 문제는 또 법과목이 어렵게 나오면 다시 또 법과목의 점수가 떨어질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최대한 균등하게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제가 만든 444 학습법이라는 거 좀 체크해 보세요. 5과목을 최대한 균등하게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험 보신 분들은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올 따라서 이제 각자 이제 준비하기 다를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시 2차를 준비하게 된다면 빠르게 계획을 잡고 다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응원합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